이거 뭐 어쩌... 세 개. 어? 뭐야, 흡수제를 여기서 주잖아? 대체 뭘 위해 오징어를 그렇게 <laughs> 도대체 무슨 이유로 오징어를. 천하에 쓸모없는 오징어 새끼. 방독면 달달하다. 그냥 오징어 찾아다니는 게 재밌어 보여서 그랬어? 그러니까 네가 오징어인 거야. 못된 놈아. 오징어 새끼들. 그놈의 물음표. 아 뭐야? 응, 난 아니야? 아 여기 아니네? 왜 그래? 너 걸렸어? 이 새끼. 이 새끼. 아 너가 그럼 어떻게 내가 안 보이잖아. 나 어디 어디 돌았냐? 이거랑 남쪽에도 있다 그랬나요? 뭐 총, 뭐 별게 없다? 이게 다야? 더 없어? 동남쪽에 있어요? 그 방사능이랑 그 온도도 막아주지 않냐? 방호복이면은? 약간 우주복 같은 느낌 아니야? 그거 설마 딜은 계속 들어와요? 온도는 또 안 돼? 어? 근데 그러면 나 미친. 진짜? 거기 인내 몇 이상 필요하거나 그런 거 있어요? 아니면 그냥 무조건 피 다나? 역겹네. 왜 때리는 거야? <clears throat> 백네 개. 와, 극혐이었구나. 방호복에 수달?
아, 나 이런. 페록스? 걔네들 뭐 쓸모 있는 애들이야? 풀셋 언제 나오니? 페록스가 추위더위 보호를 이백이십오나 해준다고? 그럼 걔도 잡아서 가면 되는 거야 그냥? 잡기만 하면 돼? 와, 심해 공포증 극복했냐고요? 여기 심해로 보이냐 여기가? 아 진짜 잡고 어깨에 태워가면 추위 더위 보호가 이백이나 넘어? 야 가야겠다. 그 새끼 잡는 법 원소 매기는 거랬나? 아 나 진짜 이 게임 할 거 존나 많네 진짜. 바다 아니야 여기. 가야지 뭐 어떻게 그러면. 수달이요? 아니 수달보다 페록스가 더 기능이 좋은 거 아니야? 그럼 잡으러 가야지 그 새끼. 레벨 좀 낮은 애들은 금방 되지 않을까? 안 되나? 어? 야 이거 쓸 때 포즈 있다? 방금 본 사람 포즈. 아니 왜 거시기가 나와. 어 <laughs> 진짜 리얼 이거 영화에서 나온 사람이네 이거. 이거 봐봐, 쓸 때 보여줄게. 아이 미친. 선글라스 벗었는데 선글라스를 어떻게 들고 있는 거야? 뭐야? 선, 뭐, 뭐죠? 버그야? 나 왜 가죽 장갑 다 뜯어져서 손 나왔어? 하여튼 이 게임도 알아줘야 돼. <laughs> 페록스 찾는 게 극혐이라고요? No, 그렇지 않아. 페록스 찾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이거 점프할 때 모션 바뀌는 거 아니네 이거 이거? 슈. 근데 이런 것도 있고 짜잘하게.
뭐 이 정도면은 되겠지 뭐. 잠깐만, 더위 저항이 지금 몇이지 내가? 좀 불안불안하긴 한데 잠깐만, 괜히 가다 추워서 뒤질 것 같으니까 일단 확실하게 하자. 입고 가시죠. 이거 선글라스 계속 쓰고 있네? 미친. <laughs> 야, 선글라스 계속 쓰고 있어. 됐다. 든든하네. 대게님. 아! 야, 이거 버그 때문에 일 인칭에 선글라스 써. 아, 뭐하는 개짓. 어? 야, 선글라스 계속 떠있는데 위에? 왜 이래? 죽고 살아나야 된다고? 아, 참. 멋진 게임이네. 참나. 어이가 없네.
Can't keep a true survivor down.
없어졌네. 무슨 버그가 씨발 그냥. 음. 빠람빠람빰 빠라빠라바라밤 해 떴다. 그래서 페록스, 페록스 어딨어? 페록스. 눈보라가 또 오네. 씨발. 아니, 동굴에 있는 페록스는 안 잡히지 않아? 저번에 누가 그랬잖아. 동굴에 있는 애들은 taming 안 된다며. 어? 차다. Hi. 저 새끼인 것 같은데. 님 레비? 천팔십 씨발! 오 씨발 존나 놀랬네. 쟤 선, 선방치냐? 선방치는 애냐? 오지마.
오, 존나 놀랬네. <laughs> 가끔 알아서 거대화도 해? 일단 레벨 한... 한 오 정도? 레벨 그렇게 안 높은 애들로다가 레벨 높으면 서로 힘드니까. 어, 아, 야, 내 공룡 불안해한다. 나 이 개, 거지 발사계 새끼들아. 뭐야, 넌 또, 이 씨발, 돼지 새끼. 순백색 만렙 아르젠 아깝다고? 어차피 여기선 뭐 그림의 떡인데 뭐. 됐어, 됐어. 페록스! 페록스 어디 있니? 어? 랩 몇? 어? 어어어, 저 거대화한 새끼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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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홀리 쉣. 아, 존나 무서워. 저거 봐. 아야야야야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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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와, 개판이구나 여기. 미친 곳이네. <laughs> 야, 늑대 존나 깡패야. 좀 작은, 작고 약한 애로. 쟤 레벨이 몇이지? 칠백육십? 대체 왜 이렇게 세? 좀 적당히 낮은 한 백 정도? 근데 그게 흔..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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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놀래라 씨발. 뭐 함 뜰래? 아, 이 새끼 왜 또 개기지? 그거 반칙이지 개새. 니 뭐 얼마나 잘 싸우길래 니 뭐? 늑대하고 팀 짜서 싸우네? 존나 치사한 새끼. 물리방어력이 좀 높나 보지? 아야! 씨발. 대게로 힘들어? 오케이, 항복. 인정.
아, 나 피해복 중인데 이러시면은 피 달달하고. 늑대가 진짜 개 많구나. 동굴로 가야 되나 진짜. 아씨. 어, 동굴로 갑시다 그러면. 그 동굴 어디지? 여기 와본 기억이 있긴 한데. 예, 그때 거기구나. 폴라베어. 야, 나와. 나와. 싹 쓸어버리라고? 야, 레벨을 좀 보자. 왜 안 돼? 여기도 곰이 있나? 나와. 비켜라. 내가 다시 돌아왔다. 그래, 여기였어. 어, 근데 곰이 많이 없네? 곰 다 어디 갔대? 곰 다 어디 갔냐? 다 뒤진 듯?
Two boys.
리젠이 안 됐다.
The glitch you selected has been cleared. If you'd like to fix another glitch, press two.
자, 보자. 일단 곰 없으니까 괜찮겠지.
Sorry about that. Sometimes you get hit deep in the code and it takes a moment to get back to shore, so to speak. Where were we?
기회다, 기회. 잠깐 대게 여기다 두고. 님 렙 몇? 팔백? 팔백 좀 해봐. <laughs> 팔백 좀 해봐. 저리 가봐.
백육십? 너, 너 왜 안 떠? 아, 씨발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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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저 미친놈 봐줘. 여기 못 들어오네. 야, 못 온다 야. 여기 좋구만. 아니 뭐 어차피 다 잡, 자기 동족을 죽이진 않을 거야 저 새끼들 흥분해도. Hello. Hi. 근데 얘한테 이거 원소가 안 줘지는데요? 야 이거 봐, 여기 동굴에 있는 애들 원소 안 줘져. 그냥 주라는 말도 없는데 원래. 안녕하세요. 바, 반가워요. 팔백짜리가 될 것 같진 않다만 뭔가 약간 버그 있나봐. 나는 그거 주라고 안 떠. 한방 커서 난나겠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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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한다 저거 저거. 에이 yo! 에이! 어! 어 줄어든다 줄어든다. 오퍼? 어 씨발 이거 왜 이래? 오오오오. 여러분 그 원소 아이템 치트 좀 알려주시죠. 개지랄이네 진짜 게임. 안해. 씨발 이거 치트로 내놔 그냥. <laughs> 아니 병신 같네. <laughs> 아니 좀 너무하지 않냐? 안해 안해. 됐어. 이십 개? 그래 요 정도. 이렇게 된 거 존나 레벨 높은 애로 하나 잡아가겠습니다 여러분. 게임 존나 부조리하네 씨발. 야! 일로와봐. 레벨, 레벨이고 니네 다 데려갈 테니까 일로와. 천짜리가 있어? 다 처먹어. 너는 왜 오퍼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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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알아서 변신한 새끼도 퍼센트가 오르냐?
저 새끼들 봐. <laughs> 아, 진짜? 알아서 변신하면 올라? 등신한 새끼들. 먹어. 일로와, 너도 줄게. 나 이 짓거리에서 언제 다 해? 오, 존나 무서워. 오, 니네 밀려서 들어오면 뒤진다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들어와, 빨리. 야, 이제 네 친구 데려와, 빨랑. 아, 너 더 큰 친구 데려와, 빨리. 너 나와, 너, 너, 너 거기서 하지 말로 와. 야, 아들아, 아그들아. 어디 갔어, 나머지 아까? 새끼가 일로 뛰쳐나갔나, 설마? 아, 이 병신들 또. 여기 있네. 자, 먹어. 먹으라고. 너도 먹을래? 어이, 무서워라. <laughs> 쫄렸잖아. 너거 친구들 다 데려와. 저거 올라 귀찮게 하네. 다행히 동굴 밖으로 나가진 않네요. 어, 줄어들었다. 은근히 찐따들이네. 더 먹어. 자, 넌 안 먹어지네. 오! 저 뭐 한 거야 방금? 스킬이 있어. 존나 무서워. 큰일 날 뻔했다 방금. 안녕. 저 저 저 저 저 저 저. 오! <laughs> Yes. 이제 이십오 퍼센트야? 야, 너네 친구 다 어디 갔냐니까? 너 뭐해? 너 뭐했어 너? 자. 저 새끼 또 어디 갔어? 온다 온다 온다. 너 딱 거기까지인 거지? 더 이상 못 오는 거 맞지? 두 마리 한 번에 그거 하고 싶은데 왜 안 와, 한 새끼는. 줄어들었다. 너 뭐 하냐고 임마. 줄게, 먹어. 에이 yo! Come on yo! 둘이 같이 있어 그냥. 아, 귀찮게 하지 말고. 어, 밥을 준다고 해도 지랄이야 왜. 일로와 너도. 뭐 이따위 생명체가 다 있어? 빨리 받아 처먹어 너도. Holy fucking shit. 헉! 저거 막 내려찍기 했다 방금. 존내 무서워. 어, 왜 니들끼리 싸울라 그래? 그러지 마.